가지고 있는 거야?
예.
아, 그래요?
가위로 발 한번 찔러봤더니만 깨졌어요.
아이고.
너 쟤 또 뭐래니?
치유의 물결.
하.
저 빡새끼!
아, 한조 개돌. 아, 리퍼 개. 아, 진짜.
오케이, 한줄 let's get it.
날려버리고요.
야, 아무리 빡쳐도 우리 욕은 하, 욕, 욕은 하지 맙시다, 우리.
라이징 어퍼 컷이고요.
우리 욕은 하지 맙시다.
아, 영혼을 쓰지 말라고요.
욕하지 말라고요.
어. 나 영혼을 뺏으라는 줄 알고.
어디가?
영혼을 너무 빼라는 줄 알고 영혼을 빼버렸네. 실수로?
화물 비비는 중. 화물로 오셈.
No, no, no. 야래, 야래. 빠가야래.
개새!
뒤에 리퍼. 아, 뒤에 리퍼. 뒤에 리퍼, 뒤에 리퍼.
빠가야. 빠가야.
소주 한 잔, 너도 마셔, 너도 한 잔 마셔, 마셔.
나 저거 매. 아, 마셔.
소주 한 잔, 너도 한 잔 마셔 완성 비율.
이런 내놓은 날에.
때려. 야, 뭐, 더럽게 먹겠네, 이번 판. 상대편 겐지 뭐야, 저거. 오빠 한조 미쳤고.
불알은 맛있어.
어허?
뭐가 맛있다고요?
아, 아, 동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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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물
불알.
방금 무슨 말을
말한 거야, 얘.
제가, 제가 잘못 들은 거 맞나요?
잘못 들었습니다.
하나.
파이어 에그 맛있어. 빨간색 계란.
응?
색소 넣은 계란.
이건 또 아무리 밀어.
형 죽을 뻔한 거 내가 살려줬다. 알겠어, 형아?
내가 죽었거든, 이미.
아, 발가락 졸라 아파.
틀렸다고 막 뭐라 해.
아, 라인 돌진 박았을 때 형 대신 내가 죽어줬잖아.
무슨, 나도 죽었는데.
그래서 나 형 구해줄라 했는데 제 앞에
나이스.
나이스. 민재짱.
아메짱.
잠깐만 나갔다.